참 무거운 짐을 졌다 생각을 했는데 어느새 1년 1개월을 지났습니다. 이렇게 1년 1개월을 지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은 감사를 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 경운회의 원로 고문님들, 고모님들, 그리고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한 각 기에 있는 기대표 여러분들과 이사님들, 그리고 37대 우리 임원들과 이곳에 와주신 경운회 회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모두에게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전 인류가 초유의 사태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이렇게 마이크에 이걸로 카바를 씌우고 또 여러분들은 마스크를 쓰고 계시는데요. 혹시라도 오늘 들어오는 과정에 열을 체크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나가는 길에도 반드시 임원들 통해서 열 체크해 주시고 그 열을 몇 도인지 여러분 방명록에 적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혹시라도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제대로 프로세스를 갖췄다고 말씀할 수 있으니까요. 죄송하지만 꼭 본인의 열을 한번 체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운회 업무 보고는 우리 부회장님들을 통해서 아마 잘 들으실 것 같고요. 이제 부회장, 저희가 한 일, 37대 임원들이 한 일 중에 이제 제일 좀 어려웠던 일이라고 하면 이 소극장을 우리가 개조한 일이 되겠습니다. LED로 다 바꾸고 또 통로도 또 새로 하고 위에 캣워크를 설치해서 조명을 언제든지 우리가 이제 문제가 있을 때 갈아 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가 2월 달부터 이 월례를 하고 여러분들을 모셔야 되는데 정말 아쉽게도 2월, 3월, 4월을 건너뛰었고 오늘 드디어 이제 총회로 모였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께서는 보셨겠지만 2019년 5월 23일 오늘 저희가 7대의 버스를 빨주노초 파남보로 해서 부여에 문화탐방 갔던 날이에요. 기억하세요? 여기 아까 <laughs> 나오는 거 보셨죠? 네, 오늘 이제 드디어 이렇게 총회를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이 건물 전체의 소독은 2월 달에 한번 했고요. 또 어제 오전에 다시 했습니다. 여러분 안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금년 4월 1일 날 국내에 있는 의료진들, 코로나19로 정말 애쓰고 수고하는 의료진들에게 각 기대표 카톡방을 통해서 3일 반 동안 모금을 하고 우리가 2,000세트의 방호복 전체와 또 마스크를 국내 서울 시내에 있는 코로나 거점 병원에다가 전달을 했습니다. 이거를 하고 왔는데 그때 이제 특별 후원금의 모금은 여기 보시면 4,470만 원이 됐고요. 방호복하고 여러 가지를 쭉 사무비를 쓰고 마스크는 제가 3주를 못 사다가 드디어 의사협회를 통해서 한 장에 1,000원씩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가지고 전부 2,000세트를 딜리버리 했고요. 현재 208만 원 잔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4월 1일 날 집에 들어왔는데 또 연락을 하나 받았습니다. 사랑의 빚을 갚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51회 최영동문께서 발의를 하셔서 51회에서 우리가 미국에 6.25 이후에 큰 사랑의 빚을 졌으니 이제 우리나라의 국격을 높인다는 차원에서 빚을 갚아보자라고 한번 경운회에서 한번 해달라고 주문이 들어왔는데요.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4월 23일부터 4월 28일 사이에 각 기대표님들을 통해서 각 기의 의견 수렴을 해주십시오 부탁을 드렸고요. 4월 29일 날 의견을 취합해 보니까 18기는 찬성, 14기는 이번에는 참석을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4월 29일부터 5월 3일까지 하기로 했지만 좀 늦어져서 5월 18일까지 모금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금을 해서 현재 방호복 2,000세트, 고글과 장갑 2,000세트를 뉴욕 및 뉴저지에 있는 거점 병원으로 발송했습니다. 마스크 4,800세트는 월요일 날 산자부의 공문을 받고 화요일 날 비행기를 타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많은 동문들께서 6.25를 내외의 시간을 사시면서 미국의 도움을 많이 받으셨는데 이제는 도움 받던 나라가 도움을 주는 나라로 변했다, 성장했다 하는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수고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미국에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 경기여고 빠찌는 한자로 되어 있지만 옛날에 제가 학교 다닐 때 한때 이 한글로 된 빠찌를 썼습니다. 그래서 한글로 쓰고 또 51회 이윤경 기대표님께서 수고하셔서 이렇게 영문으로 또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넣어서 우리가 보낸 모든 박스에 이 스티커가 한 박스에 2장씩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떠나 보냈고요. 이제 화요일 날 또 12박스의 마스크를 4,800장을 떠나 보내려고 합니다. 특별 후원금의 보고를 드리면요. 총 5,990만 원이 모금이 됐습니다. 이 후원금을 모집하는 데는 56회의 김금정 대표님과 미국에 계시는 56회 이영일 동문께서 아주 많은 돈을 쾌척해 주셨습니다. 이 돈으로 현재 지금 여기 나노 마스크라고 돼 있는데요. KF94를 화요일 날 떠나 보냅니다. 마스크에 대한 긴 사연은 제가 그냥 생략하겠고요. 네, 이 640만 원 지금 썼습니다. 쓰고 아직 방호복과 고글 세트 못 드렸고 항공료와 관세사 비용을 못 드렸는데 그 이유는 완전히 다 떠나 보내고서 드리려고 <laughs> 제가 아직 저희가 지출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경기여고 동창회가 중심이 돼서 국내외에 우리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코로나19의 어려움에 조금이라도 동참했다 한 걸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하는 중간에 52회에 미국에 계시는 또 선배님 한 분이 간호사셨는데 며칠 5월 14일 날 돌아가시는 또 일도 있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봉사하시다가 요양원에서 나이 드셨지만 일할 사람이 없다, 내가 아니면 일할 사람이 없다고 해서 봉사하시다가 돌아가시는 일도 있었는데 그분이 입고 있는 방호복이랑 옷을 보니까 너무 허접했어요. 저희가 보낸 거는 아주 대단한 거, 좋은 걸 보냈습니다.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또 뉴욕의 경운회 지부의 도움이 대단히 많이 있었고요. 또 미국 대사관하고 연락하고 하는 것들은 또 이윤경 기대표님께서도 많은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과정에 얼마 전에 44회 최은경 동무님께서 경운 장학금을 기탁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나와서 직접 경운회 사무실로 나와서 기탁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도장. 네, 감사합니다. 네.